양력으로 오늘이 9월 3일인데요. 이번에는 9월 10일이 추석이에요. 그래서 9월 9일 날부터 9월 12일까지가 연휴로 되어 있는데요. 추석이라는 의미는 가을 저녁이라는 말이죠. 가을 저녁. 다른 말로 한가위라고 그래서 오곡이 풍성한 계절이라고 하는데, 요번에 추석은 9월 6일 날 남해안을 힌남노라고 하는 슈퍼태풍이 스치고 지나간다 그래서 아주 초비상인 상태인데요. 이 힌남노가 지나간 다음이니까 그나마 다행인데, 추석 때 오지 않아서 다행인데, 그래도 이 남해안 쪽에 특히 제주도나 부산, 경남 이쪽으로 사시는 분들은 우려스러운 상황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물난리에 대비들 철저히 하시고요. 다들 건강과 가정의 평안을 기원하면서 추석 때 과연 우리 무속인들도 여러분이 무속인이고 나도 무속인이고 여러분도 여러분의 제갓집이나 손님들이 물어보면은 어떤 대답을 해주실 거예요. 대답을 해주실 건데 막상 내 경우에 닥치면, 여러분들 스스로의 경우 닥쳤을 때 경우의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아무튼 여기에 해당이 안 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지만 가급적이면 제가 모든 경우를 감안을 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테니까 혹시 여러분의 스스로에 해당이 되시는 분이 있으면은 참고를 하시면은, 제가 오늘도 드리는 말씀이 제 말씀이 정답은 아니고요. 우리 무당은 사실은 또 무당이에요. 원래는 이 제사나 성묘의 문화도 유교의 문화거든요. 유교의 문화. 근데 유교랑 무당하고는 또 사실 달라요. 그런데 우리도 유교라는 문화 속에서 건 2000년, 3000년 이상을 살아온 세대이기 때문에 우리도 유교를 완벽하게 배제할 수는 없어요. 같은 유교다, 불교다, 기독교다 하면은 그래도 기독교인들조차도 유교의 문화의 뿌리를 완벽하게 벗어던질 수 없는 그런 뿌리 깊은 역사가 있기 때문에 제일 문제가 이제 제사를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에는 성묘를 어떻게 할 거냐. 많은 무당들이 귀신이 많은데 그러면은 보통 상가집, 초상집, 공동묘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여러분들 조상님이 누워있는 곳이 어디가 됐든지, 이것이 여러분들의 선산이 됐든지 공원묘지가 됐든지 납골당이 됐든지 아니면 바다나 강에다가 산에다가 뿌렸든지, 뭐 요즘은 수목장을 했든지, 어느 경우에도 이렇게 뿌리는 데조차도 바다나 강 같은 데 가면은 왠지 모르게 뿌리기 좋은 데들이 있어요. 거기는 여러분 아니라 어떤 분들도 와서 조상님들을 많이 뿌렸을 것이고, 또 납골당이라는 데 가보면은 납골당에도 이렇게 이렇게 그냥 칸칸이 아파트처럼 조상님네들 항아리에 넣어서 다 모셔놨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데는 여러분의 선생님 말씀대로 하면은 귀신이 박을 걸어서 못 가죠. 거기 가면 호주 잡기 끼는데 어떻게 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선산이라고 해도 공원묘지라고 해도 여기 가면 귀신이 파글거리는데 어떻게 가냐고. 그런 일이 없어요. 성묘라는 곳을 여러분들이 가보시면 오히려 남의 조상들은 그 성묘 아니라 그 산소에 여러분들이 산소타를 잡는다, 뭐 산바람을 잡는다 가보면은 거기에 그 조상 기운을 잘 느껴져요. 근데 오히려 여러분들 조상님은, 이 무당네 조상님은 성묘 가서 산소에 가서도 굉장히 산소가 편안함을 느껴지지, 그 산소에 뭐 물이 갇혔네, 나무가 꼈네, 물이 찼네 해도 별 영향을 안 받아요. 공동묘지가 빽빽하게 들어있고 납골당이 빽빽하게 들어있는데 가도 그냥 우리 엄마가 있고 우리 아버지가 있고 우리 할머니가 있는 데니까 가면은 우리 할머니가 느껴지고 내가 자식으로서의 서러움도 있고 엄마가 내 몸에 실리는 느낌도 두 가지가 만감이 교차하는 느낌이 있을지언정 그게 납골당이라서 터가 좋네 나쁘대 뭐 풍수지리상 맞네 안 맞네 별 영향 안 받아요. 가보세요. 가보셔도 큰 문제 없어요. 다만 이제 제사를 지내면은 다양한 경우수가 있어요. 성묘를 가든 납골당을 가든 이것은 아들이든 딸이든 장남이든 며느리든 내가 내 부모 찾아가는데 별 이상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제사의 경우에는 남자는 박수나 법사나 공이 밥수나 법사나 남자기 때문에 남자는 예로부터 제사를 주관하고 참석하고 하는 데 있어서 남자가 주가 된 문화가 유교 문화이기 때문에, 다만 내가 장남이냐, 내가 장남이라면은 신당에 제사상을 차리고 다시 또 제사상을 차려야 되느냐, 신당에 차리지 않고 제사상을 따로 차려야 되느냐, 신당에만 차려도 되느냐. 제 생각에는 여러분이 장남이든 차남이든 삼남이든 어떤 경우에도 내 조상님은 내 신당에 와 있단 말이야. 특히 남자들은 내 친가 조상님이 다 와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장남이든 차남이든 삼남이든 상관없이 내가 신당에 차리는 것이 가장 좋다. 다만 장남의 경우에는 부모님이 생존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부모님이 생존해 있으면은 부모님이 내 신당으로 와서 지내면 제일 좋은데, 부모님이 너가 무당은 할지언정 내가 그것까지 인정 못하겠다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아니면 부모님이 연로하시고 타 지역에 거주를 하신다면 부모님 제사 지내는데 참석을 하셔서 제사를 지내시고, 여러분 신당에는 신당에 별도로 제사상을 차려놓고 가십시오. 그 다음에는 차남이나 삼남이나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경우에, 그러면 참남이나 삼남이라면 장남이 되는 형님이 제사상을 차리겠다고 하시면은 형님 집에 가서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신당에다가는 간소하게 음식 차려놓고 가시고, 그 다음에 부모님이 돌아가신 상태에서 장남이 제사를 안 지낸다 하면 여러분 신당에서 지내세요. 형님이 오시든 안 오시든 여러분이 신령님으로 모셔놓기 있기 때문에 여러분 신당에다 간소하게 차려놓고 제사상처럼 추하루처럼 보름처럼 이렇게 해놓으시면 남자로서는 큰 문제가 없어요. 다만 여자로서 보살님이 됐든 무당이 됐든 여자분들 경우에는 예로부터 여자들은 제사라는 문화에서 소외돼 있었고 제사라는 문화에 의무가 없었기 때문에, 다만 이제 남편이 현재 살아있는 경우에, 남편이 살아있는 경우와 남편하고 지금 같이 살고 있는 경우 좀 복잡한데요. 남편하고 같이 살고 있는데 이때 남편이 제사를 지내는 집이 있고 남편이 제사를 안 지내는 집이 있어요. 남편이 있는데 제사를 지내는 경우도 남편이 큰 집이라서 동생들이나 가족들이 오는 경우 있고, 남편이 제사를 지내는데 다른 가족이 안 오는 경우도 있고, 남편이 제사를 안 지내는데 큰 집에서 지내고 작은 집에서 지내는 경우 있어요. 그럴 때도 여러분들은 어쨌든 무당이기 때문에 내 신당에다가 내 신령님, 내 조상님 상을 차려놓고, 만약에 남편이 있는데 제사를 지낸다면 안방이나 거실이나 신당 말고 다른 데에서 시댁 제사상을 차려 드리시는 것이 가족 화합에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사를 안 지낸다면은 조금 편안하겠지만 형님이 지내든 누가 지내든 거기에 신랑은 보내시고 여러분은 내 신당을 지켜도 되고요. 여러분이 내 신당에다 음식을 차려놓고 신랑이 지낸 데 가서 제사 음식 도와주셔도 크게 잘못이 될 게 없습니다. 다만 내가 이별을 했는데 아들이 있고, 이별했는데 신랑이 죽고 사별을 해서 없고 아들만 있다. 이별을 했는데 신랑이 있다. 근데 신랑이 오지 않는다. 아들이 있다. 그럼 아들 보고 신랑이 죽은 경우에는 아들 때문에라도 작은 상을 하나 거실이나 안방에다 차려주시고, 이별을 해서 딸만 있다. 그런 경우에는 굳이 제사상을 안 차려도 괜찮습니다. 시댁제사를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애초부터 혼자다. 아니면 내가 돌싱이다. 이별이든 사별이든 아들도 없고 딸도 없고 있어도 딸만 있고 이런 경우에는 굳이 시댁제사는 안 해도 괜찮습니다. 특히 내가 처녀인 경우는 시댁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내 신당에 그저 내가 제사라는 의미가 아니라 내 신령님이기 때문에 초하루 보름상 차리듯이 상을 차려놓으면 크게 이상이 없을 겁니다. 어쨌든 충분한 설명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본인의 경우에 비추어 봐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합리적인가 생각해 보시면은 큰 문제 될 건 없어요. 다만 내가 여잔데 시댁제사를 신당에서는 하지 마시라. 시댁제사를 거실이나 안방에서 불가피하게 해야 될 만한 상황이 있다면은 음식만 차려드리시고 여러분은 내 신당에서 내 친정 조상님을 상을 차려주시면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각각 개인에 해당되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보충 설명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